네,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할 영상은 핸드드립 커피와 모카포트 커피 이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홈카페의 가장 대표적인 추출 도구로서 많은 분들이 이 두 추출 도구를 사용하고 계신데요. 음, 특히 이제 처음 홈카페를 구성하는 분들에게는 이 두 추출 도구가 어떤 맛의 차이가 또 있고 또 어떤 추출 특성이 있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고 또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각 추출 도구의 주요 필수 용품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핸드드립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음, 네, 이렇게 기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위에 보시면 이게 dripper, dripper라고 합니다. 예, dripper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서버, 예, 주전자 서버가 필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물을 부어주는 드립 포트, 예, 드립 포트가 이렇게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종이 필터, 여과지, 네, 이렇게 이 세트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다음은 이제 모카포트인데요. 아, 모카포트는 이 자체가 추출 도구의 특성을 모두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 단독으로 본체 이 하나만 있으면은 예, 추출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뭐 기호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종이 필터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무튼 모카포트는 이렇게 본체 하나만 있으면은 추출이 가능합니다. 네, 다음에 이제 공통으로 이제 필요한 도구는 가장 중요한 이제 그라인더. 예, 그라인더가 필요하고요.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핸드 그라인더가 있고요. 뭐 그런 것도 사용할 수 있는데 약간 이제 그렇게 직접 갈기하는 힘이 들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전동 그라인더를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구성하는데 가격대는 어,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이만 원대 정도 되면은 기본 세트도 구매할 수가 있어요. 이만 원대, 예, 뭐 가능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모카포트 같은 경우는 이제 삼만 원대부터 이제 구매가 가능합니다. 뭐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뭐 알루미늄 소재라든지 스테인리스 소재에 따라서 가격, 그 다음에 크기에 따라서 가격, 이런 것들이 좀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브랜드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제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그런 이 모카포트에 비해서는 기본 세트 구성하는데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음, 각 추출 도구에 맞는 원두를 사용해야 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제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싱글 오리진 원두를 약배전이나 중배전으로 로스팅된 원두가 좀 적합한 편이고요. 모카포트 같은 경우는 아, 싱글 오리진보다는 이제 블렌딩된 원두를 중배전에서 강배전으로 로스팅된 원두가 적합한 편입니다. 이게 각 추출 도구의 특성에 맞는 예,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 특성에 맞게끔 원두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각 추출 도구의 그라인딩 굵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제 원두의 그라인딩은 그 맛의 진하기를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가늘수록 진하고 굵을수록 약간 연해지겠죠? 이런 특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어, 진하기 선호에 따라서, 어, 이, 이 전동 그라인더 기준입니다. 십오 단계에서 한 이십오 단계를 폭넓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약간 소금 굵기라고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모카포트 같은 경우는 이 그라인딩 굵기가 폭이 좀 작기 때문에 한 이 단계에서 팔 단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약간 이제 설탕 굵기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럼 이 두 추출 도구의 그라인딩된 굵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제가 평소에 즐겨 마시는 그라인딩 굵기는 한 이십이 단계 정도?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먼저 그라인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스트니까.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모카포트 같은 경우는 제가 평소에 즐겨 마시는 단계가 한 육 단계 정도. 네. 육 단계 정도. 네, 그렇게 해서 그라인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라인딩이 됐는데요. 보시면은 이쪽이 핸드드립용 그라인더, 말씀, 소금 굵기라고 말씀드렸죠. 이 정도 그라인딩이 되고요. 그다음 모카포트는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약간 설탕, 고운 설탕, 예, 이 정도 그라인딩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추출을 진행하겠습니다. 그 두 추출 도구 모두 이 두 컵 분량, 예, 두 컵 분량 기준으로 추출을 진행하겠습니다. 둘 다 최종적으로는 물을 희석해서 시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핸드드립 먼저, 예, 진행을 하겠습니다. 핸드드립에 사용될 그 원두 양은 그 두 컵 분량으로 봤을 땐 제가 한 지금 삼십 그램 정도 사용하겠습니다. 보통 한 잔 뽑아내는데 십오에서 이십 그램 정도 사용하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어, 너무 적은 양의 원두를 사용해 버리면은, 어, 제대로 된 맛이 추출이 잘 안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는 평소에도 한 뽑아낼 때는 한 이십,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 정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삼십 그램 정도를 사용해서 추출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드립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테크닉을 보여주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막 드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추출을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 차로 뜸들이기를 위한, 네, 뜸들이기는 이십에서 삼십 초 정도 뜸들이기를 하고요. 자, 이제 이 차 드립을 시-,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핸드드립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뭐 괜찮은 테크닉 영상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예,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오늘 막 드립으로 일단 추출에 대한 비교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뭐 제가 이렇게 정성을 많이 들이거나 이렇게 하진 않겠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최종 추출된 양은 백육십 밀리리터 정도 됐고요. 여기다 물을 좀 더 희석을 시키겠습니다. 이건 약간 기호에 따라서 어떤 뭐 정량이 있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뭐 진하게, 그러니까 맛을 더 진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물을 최대한 희석을 안 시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약간 연하고 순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물을 좀 더 희석하면 되는데, 저는 그냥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이백 밀리리터 정도 두 컵 분량이라 하니까 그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이백 밀리리터 정도로 이렇게 추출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색깔 보시면은 그렇게 뭐 진한 색깔은 아니죠. 네. 이따가 이 특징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모카포트로 추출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모카포트에 추출할 때 필요한 원두량은 이제 두 컵 기준으로 봤을 때는 십오 그램 정도 원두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 사용될 물은 팔십 밀리리터 정도의 냉정수, 이것도 약간의 기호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 대부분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맛있는 모카포트 추출할 때는 이 정도의 양이 필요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추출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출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제 모카포트는 이제 물을 끓여야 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추출 화구가 좀 필요합니다. 뭐 이런 이제 뭐 휴대용 가스레인지라든지 뭐 hot plate, 그 다음에 뭐 인덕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어, 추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보통 이제 이 모카포트 같은 경우는 추출 시간이 보통 한 삼 분 정도 내외로 추출이 진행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추출이 진행됐고요. 자, 이렇게 한번 부어볼게요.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추출되고요. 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추출이 됩니다. 두 컵 기준으로 만들기 때문에, 어, 우선은 추출된, 음, 추출 원액 에스프레소를 이렇게 넣고요. 자, 그 다음에 물은 추출된 게 추출, 오십 밀리리터 정도 추출됐기 때문에, 어, 여기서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단 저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백 밀리리터 정도만 더 붓겠습니다. 네, 대충 이렇게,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추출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렇게 추출이 마무리됐고요. 어, 이쪽에 보시면 이제 핸드드립으로 추출되는 거가 있고요. 이쪽은 이제 모카포트로 추출된 게 있고요. 그 여러분들이 이제 추출 과정을 보셨겠지만은 완전히 다르죠. 하나는 이제 모카포트 같은 경우는 이제 끓여서 추출한 방식이고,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물을 부어서, 예, 걸러서 추출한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맛의 지향점이 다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홈카페를 즐기실 때, 어, 자기한테 좀 맞는 이 추출 도구를 선택해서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 어떤 분들은 이제 이것 둘 다 구매하셔서 이제 취향에 맞게끔 이제 드시는 부분도 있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 이런 추출 도구의 특성에 맞게끔 나는 이런 취향이니까 먼저 이거부터 시작한다, 뭐 이렇게 진행하는 게 어떨까라고 한 제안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럼 우선 한번 맛의 차이를 한번 잠깐 볼게요. 맛의 차이라는 거는 맛있다 맛없다의 그 개념은 아니고요. 오늘은 그런 추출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지향점을 가지고 있는 맛의 차이가 있다라는 걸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선 중배전된 동일한 원두를 사용했기 때문에 어떤 맛의 차이가 있는지 먼저 한번 잠깐 시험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이렇게 핸드드립을 추출된 거예요. 보시면은 색감이 보이시지만은 한번 비교 잠깐 해보시겠어요? 약간의 진하기 차이가 좀 있죠. 예. 물을 비슷하게 희석했다 하더라도 진하기 차이라는 거는 이제 농도 차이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핸드드립 먼저. 자, 그 다음엔 모카포트로 추출한 커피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두 가지 맛을 봤는데요. 여러분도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어떤 맛의 차이가 있을까? 음, 제가 서두에 설명드렸듯이 배전도에 따라 이제 이 커피 추출 도구의 특징이 있긴 합니다. 어, 말씀드렸듯이 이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이제 약배전과 중배전을 커피, 그러니까 싱글 오리진을 마셔, 마신다는 거는 그 커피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향미와 그 커피 하나하나 가지고 있는 그 맛의 특징을 보기 위한 하신 그런 추출 도구의 특성이고요. 산지마다 그 커피의 특성이 있는데 그 커피 하나하나의 맛의 차이를 직접 보고 향을 즐기기에는 이 핸드드립이 굉장히 적합합니다. 반면 이제 이 모카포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카페에서 드시는 이제 아메리카노와의 좀 더 가까운 맛의 그 지향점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배전과 강배전된 원두를 사용하고요. 어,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홈카페를 즐기실 때 좀 더 이제 카페 아메리카노라든지 카페 에스프레소, 아까 처음에 추출했을 때 그 크레마랑 추출했을 때 보셨죠? 에스프레소랑 이제 진한 그 카페 아메리카노를 즐기기에는 이 모카포트를 즐기기 굉장히 좋습니다. 대신 이제 커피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향미라든지 커피가 가지고 있는 오리지널 맛이 갖고 있는 그런 맛과 향을 즐기기에는 다소 부족합니다. 다시 정리하자면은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좀 더 이제 커피의 향과 그 다음에 다양한 원산지별 커피 향과 그 다음에 커피의 맛을 즐기시는 분들, 대신 약간 산미가 대부분 있기 때문에 이 산미 커피를 좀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라면은 좀 더, 어, 이 좀 모카포트가 훨씬 나을 수 있고요. 본인이 이제 산미 커피라든지 향미를 즐기는 커피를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핸드드립을 어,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적인 이제 약간의 차이를 설명드리자면은, 어, 이제 핸드드립 같은 경우는 이건 저 개인적인 취향이긴 한데요. 원두를 많이 소비를 필요로 할 수밖에 없는 추출 도구의 특성입니다. 어, 아무리 한 잔을 드신다 하더라도 너무 적은 양으로 이제 커피를 이제 추출하시다면은, 어, 제대로 된 커피의 그 맛과 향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피 양이 필요로 합니다. 최소 제가 보기에는 아, 뭐 십오 그램이라 하는데 전 십오 그램도 되게 부족한 것 같아요. 최소한 이십 그램 정도 이상이 들어가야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제 커피의 맛과 향을 즐길 수 있고, 그 정도의 양을 추출해서 어, 물을 희석하든 아니면 뭐 오리지널을 드시든 이제 그런 맛을 즐길 수 있는데, 이제 그러기 때문에 이제 원두 소비가 좀 많이 들어가고요. 본인의 입맛에 맞는 원두를 찾는 재미도 있는 반면 많은 원두를 소비해야만이 취향에 맞는 원두를 선택할 수 있고요. 그런 이제 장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면 이제 이 모카포트 같은 경우는 음, 이 컵의 차이는 있지만은 평균적으로 이 두 컵 분량이라 한다면은 즐기시는데 무리가 없어요. 근데 제가 아까 보셨지만 한 십오 그램 정도면 충분히 이 모카포트를 즐길 수 있고, 대신 이제 블렌딩된 차이에 따라서 이 뭐 상대적이긴 하겠지만은 예, 맛이 많이 정제된 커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단점이 좀 존재합니다. 오늘 이렇게 두 추출 도구의 특성에 대해서 비교를 했는데요. 충분히 맛에 가지고 있는 지향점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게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둘 다 아주 다양한 아주 재미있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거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두 개 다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더 베스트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은 저 개인적인 취향의 맛에 따라서 이렇게 추출한 거고, 뭐 더군다나 이제 추출에 맞는 이제 테크닉이 들어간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주 기본적인 어, 추출 방법으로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양해, 부탁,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좀 더 다양한 어, 추출 도구를 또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오늘 영상이 여러분한테 좀 도움이 되셨다면은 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